오늘 18강 예수님의 전도계획 분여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면서 세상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중요한 약속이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분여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같이 서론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시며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오신 분이시다. 예수님께서 서신 곳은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신 곳이다. 예수님께서 우시는 것은 하나님이 슬퍼하는 것이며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은 매우 귀중하며 한 걸음 한 시간 1초가 모두 의미 있는 시간과 사건들이다. 공생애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셨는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예수님께서는 기도만 하는 사람을 원치 않으신다. 성경만 보는 사람을 원치 않으시며 단순히 전도만 하는 사람도 원치 않으셨다. 예수님께서는 제자와 성도들에게 분여의 원리를 깨닫게 하는데 전생을 쏟으셨다. 그렇습니다. 분여는 뭐냐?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는 그 함께를 갖다가 우리는 임마누엘 그러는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시는 성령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동일하신 하나님이 임하시는, 믿는 자에게 임하시는 그걸 갖다 분여 그럽니다. 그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할 때는 주님이 함께 하셨는데 이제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함께하는 방법이 뭐냐? 그게 바로 이 분여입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각 사람에게. 그래서 1번 분여의 의미입니다. 분여는 뭐냐? 하나님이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뭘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분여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미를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그 이름을 주셨잖아요. 사용할 수 있는 이름, 그 이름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이름을 주셨는데 이 이름을 사용할 때 누가 역사하냐 그 말이죠. 이 이름으로 역사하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십니다. 하나님 자녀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또 불신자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을 때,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증거될 때 역사하는 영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예. 그래서 1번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세상의 모든 스승은 기술, 비결, 비법 등을 가르치고 떠나갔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비결을 전수시키고 죽으신 것이 아니라 살아서 성령으로 성도와 함께 거하겠다고 약속을 하셨다. 그래서 분여의 가장 큰 축복이 뭐냐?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고, 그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하는 거고. 그래서 성령은 뭐 왔다 갔다 그런 게 분이 아니라 성령은 예수 믿을 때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나가십니다. 근데 어떤 때는 성령 충만, 어떤 때는 안 하던데요. 안 할 때는 성령 떠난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충만한 거죠. 내가 육신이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행할 때 성령은 반드시 역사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26절에서 27절, 요한일서 2장 20절, 27절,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에 한결같은 똑같은 약속이 뭐냐? 성령으로 또 성령을 보내시겠다. 약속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니까 언제까지요? 볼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마가복음 16장 20절에 보니까 주의 손으로 함께 역사하사. 그 주의 손이 바로 성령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내가 문을 두드리면 그 사람에게 들어가겠다. 그 주님의 영이 바로 성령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구원 사역하고 밀접한 하나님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가십니다. 2000년 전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했던 주님이 지금 동일하니 성령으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입니다. 아유, 그때는 좀 다른가 아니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런 것이지 주님은 동일하십니다. 자, 그러면 승천과 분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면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15절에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성령이 온다. 성령께서 오셔가지고 뭘 하냐? 바로 나의 사역을 할 거다. 그 사역이 뭐냐면 세상을 책망하신다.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실 것을 얘기하십니다. 가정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237 세계 나라를 살리는 중요한 그런 전도 사역의 주 영적 사령관이 누구냐면 성령이신 것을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안에, 그것을 우리 안에 회복시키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3번 분여의 결과. 첫 번째, 깨닫게 하셔요. 두 번째는 평안을 주셔요. 세 번째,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셔요. 왜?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다음에 거룩해 하셔요. 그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으로 우리를 계속 거룩해 해나가십니다. 그 다음에 그분은 권능의 영이십니다. 권세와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영이에요. 그래서 성령 임하시면 뭘 받고? 충만받고. 성령 충만 받으면 뭐가 나타나요? 권능이 나타나고. 권능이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증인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그래서 그걸 붙잡고 초대교회가 뭐 했냐? 기도에 전념한 거예요. 그랬더니 큰 확신이 생겨요. 뿐만 아니라 표적과 기사가 예수 이름으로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초대교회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친 베드로가요, 목숨 내놓고 복음 전하고, 스데반이요 순교하면서 복음 전하고, 정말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담대함이 왜 그러냐? 성령 충만하니까 그런 일이 벌어져요. 다른 말 내 힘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죽어도 좋다. 이걸 뭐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나는 살다 간다. 이런. 그래서 초대교회에 그런 많은 그런 증거들을 보게 된 겁니다. 기도하면 어떻게 되냐? 불신앙이 무너져요. 불신앙 자도 무너지고 내 안에 불신앙도 무너지고 불신앙의 현장을 뛰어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요, 꼭 중요한 사람을 누구한테 붙이느냐? 진짜 복음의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한테 붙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일꾼, 신실한 제자, 신실한 렘넌트를 누구한테 붙이겠어요? 현장에서. 성령 충만한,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려고 하는 전도자에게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꾼들 몇 사람을 세웠는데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초대교회가요, 완전히 하나가 되어버려요. 그러한 평신도 일꾼 파송받아 갔는데요, 아무도 고칠 수 없는 사마리아가, 아무도 전하지 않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놀라운 문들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박해자 사울까지 완전히 바꾸십니다. 그래서요, 누구한테 붙이냐? 성령 충만한 아니한테 붙여가지고 완전 일꾼 삼아 완전으로 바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요, 우리 앞에 안디옥 교회의 응답, 세계 복음화 237 나라 살리는 선교의 문을 열어나가십니다. 그게 여러분 현장에서 시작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237 살리는 그런 비밀을 다 가슴에 품고요. 뭐 하느냐? 현장에서 성령 충만. 목적이 뭐냐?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그러면요, 반드시 권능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증인되어집니다. 237 나라 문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24절, 너희가 지금까지 구하나서 구하라. 왜 그러냐? 아니, 주님이 내와 함께 안 하는데 기도하라 그러면은 헛고생하는 거죠. 그런데 분여를 알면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분여가 뭐냐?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냥 기도가 아니죠. 그렇죠? 근데 왜 저는 합니까? 믿음이 좀 불확실하거나, 두 번째요, 지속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주님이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는요, 강력한 얘기를 해요.
법관한테 가서 간청하는 과부 아느냐? 그 얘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구하는 자에게 성령 주시지 않겠냐? 좋은 거 주시지 않겠냐? 다른 말로 예수 믿는 하나님 자녀가 기도하면 성령 역사 안 하겠냐? 그 말입니다. 반드시 역사가 돼요. 성령이 역사할 통로를 안 주니까 그런 것이지, 하나님 자녀가 정말 내려놓고 기도하면요, 성령은 반드시 역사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냐 안 하냐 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선 본인이 성령 충만 받아. 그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될지 불신앙이 무너져. 그죠? 그리고 진짜 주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살리는 사람, 세우는 사람, 치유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 되게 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이런 놀라운 그런 일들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길 원하며 하나님의 영광의 비밀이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나의 삶에, 나의 현장에 온전히 드러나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